잠깐, 살이 쪄도 건강할 수 있다고요? 비만의 상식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건강한 비만이란 말을 믿으시나요? 오랫동안 BMI는 비만의 전부였죠. 그런데 최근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살집은 있어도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이 정상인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 이들은 대체 무엇이 다를까요? 국제공동연구팀이 사십오만 명의 유전자를 분석해 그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비만도 여덟 가지 유전 아형으로 나뉜데요. 어떤 아형은 체지방이 늘어도 대사 건강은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몸속에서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착한 단백질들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었죠. 즉, 겉모습만으로 건강을 판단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숫자 뒤에 숨겨진 나의 대사 건강이죠. 겉보기엔 같아 보여도 몸 안의 생물학적 메커니즘은 천차만별인 겁니다. 이제 당신도 체중계 숫자만 볼 게 아니라 진짜 나의 대사 건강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혹시 건강한 비만 아형일까? 더 많은 정보는 프로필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한국 불가리아 뉴스 KBEP 넷.